자동 기장 죽, 양념 해물 소스 충전 밀봉 포장 라인. 완전 자동 서보 피스톤 충전 기계는 서보 제어 충전 용량, 정확한 정확도 및 편리한 조정을 채택합니다. 모든 종류의 소스, 과일 음료 등에 적용 가능합니다. 식품, 일일 화학물질, 제약, 살충제 및 기타 산업 분야의 이상적인 충전 장비입니다. 세척 가능한 서보 실링 기계, 액체 실링 사용, 청소가 쉽고 장비는 방수 처리되어 있습니다.